정상수 부산 힙합 서면 1번가 젊음의 무대 비보이 동상 킴 on and on and on Check this out. 난 정상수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부산 진구 유명 가수 일취월장하며 성장 중 내가 대표해 이 거리를 누구도 막지 못해 내 짓거림을 사양할게 너의 verse featuring은 이건 나의 track my swag 노래 랩 attack. 난 계속해서 매석 계속했어 죄 속에서 날 대속해 주신 주 운명의 주 악정고투 성난 황소 같은 삶과 버린 두 세상의 바다를 부유 주님 따라 run to you. 인생의 방향은 예수 걸어가신 보원한 좁은 문으로 죄인아 눈들어 난 계속 달려 랩 잽을 날려 불봉처럼 좌우로 갈려 I'm coming at ya. 내가 돌아왔어. 웃으며 반갑게 맞이해줘 What's up. 날 괴롭히는 저 어둠에 맞서 영혼의 방패로 막아내며 전진 절망의 늪에서 목숨을 건짐 승리의 직구 내일을 향해 던짐 가슴 안에서부터 불길이 번지 두려움을 날릴 count one punch 한 발자씩 내딘 내 꿈을 향해 인생이란 바다를 헤쳐가는 항해 겉으론 약해 보여도 속은 강해. 상처와 좌절은 모두 한 방에 날려버리고 달려 나는 못 말려 죽어가는 불씨조차 다시 살려. 예. 마, 반말하지 마라.